먹고 반하지나 말고 물냉면 사줘 해줄게. 사줘.
아, 사.
아, 물냉면 해준다니까. 건이도 냉면 좋아하잖아. 좀 사줘.
안녕하세요. 세부맘입니다. 필리핀 세부에서의 집콕생활도 벌써 육십 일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필리핀 서머 시즌의 최고점인 오월입니다. 정말 덥습니다. 어린이 입맛 남편은 드디어 물냉면이 먹고 싶어졌습니다. 어디서 찾아냈는지 한 가지만 있으면 쉽게 만들 수 있다고 졸라댑니다. 제일 작은 사이즈로 사오겠다고 약속받고 사온 바로 이것. 일 킬로그램짜리 사이즈에 세부맘은 뒷목을 잡고 말았습니다.
다시다가 생겼습니다. 원래 세부맘은 다시다를 안 써요. 엠에스지를. 근데 제가 냉면 육수를 만들려면 다시다가 필요하다고 그래요. 막 우겨서 그러면 다시다를 사자. 그래서 제가 아까 그 한국 슈퍼에 다시다를 사러 갔는데 세부맘은 그냥 조그만 거 하나만 사와라. 한번 해먹을 것만. 그래서 내가 알았다. 걱정하지 마라. 갔는데 조그만 게 없는 거예요. 두 컵 반. 이게 일 인분 기준의 물이에요. 양인데 이렇게 해서 이거는 이제 자, 일단은 일 인분에 일 인분에 정도야.
이제부터 상상도 못한 광경을 보시게 될 겁니다.
자, 두 스푼. 자, 이게 이제 삼 인분의 육수의 양. 일단은 이거 다 넣고. <laughs>
식품 첨가제를 좋아하는 남편은 이때 만든 육수를 냉동실에 얼려놓고 벌써 세 번을 더 만들어 먹었습니다.
자, 이제 여기에다가 저 육수가 또 들어가는 거야.
팥불이 세 개 들어간 물을 육수라고 부르며 뿌듯해하는 남편입니다.
나 이제 냉면 안 사 먹을 것 같아. <laughs>
예.
야.
맛있기만 해봐.
면은 칡냉면을 사용하였습니다. 뭉쳐있는 면을 잘 풀어준 후 살짝 삶아줍니다.
나머지는 섬세하게 준비한 남편입니다. 단기백수 남편은 흐뭇하게 육수를 따르고 있고 세부맘은 오로지 사랑의 힘으로 자리에 앉아 지켜보는 중입니다. 만드는 과정을 안 봤다면 참으로 맛있어 보이는 비주얼입니다. 세부맘의 맛 평가를 꼭 찍어야 한다는 남편입니다. 세부맘의 머릿속은 갈등 중입니다.
솔직한 평가를 해봐.
응. 맛있어.
<laughs> 맛있어.
맛있는데.
사랑의 힘이 솔직함을 이기는 순간입니다. 드디어 남편 차례입니다.
The winner who get the chip.
네.
맛있네. <laughs> 다시다마다 거의 안 나는데 뭐.
면과 관련된 음식은 모두 좋아하고 다시다를 좋아하는 남편은 그동안 세부맘과 살면서 못 먹은 다시다를 한 번에 보충하고 있는 중입니다. 어느덧 집콕 생활도 육십 일을 넘어가고 있습니다. 집콕 생활의 소소한 즐거움 중 하나가 바로 먹는 건데요. 먹방 채널이 아니기에 편집대에 빼버린 영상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렇다고 이제 와서 다 담아낸다는 건 아니고요. 세부맘과 세부맘 남편이 각자 생각하는 집콕 육십 일 베스트 식사 쓰리를 선정해봤습니다. 세부맘의 베스트 식사 삼 위는 김치 수제비입니다. 세부맘의 베스트 식사 이 위는 샌드위치입니다. 리조트에서 사먹는 샌드위치처럼 너무 맛있었습니다. 대망의 베스트 식사 일 위는 비빔냉면입니다. 영상 초반에 나온 물냉면을 먹고 새벽까지 후유증에 시달린 세부맘을 위해서 다음날 남편이 만들어준 다시다 제로 비빔냉면입니다. 비주얼 만점, 맛도 만점이었습니다. 남편의 베스트 식사 삼 위는 역시 물냉면입니다. 베스트 식사 이 위는 샤브샤브입니다.
남편의 베스트 식사 일 위는 돼지갈비찜입니다. 돼지 등갈비와 목살을 섞어서 만든 갈비찜이었는데요. 예상 못한 일 위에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. 오늘은 음식에 대한 얘기뿐이라서 지루하셨을까봐 걱정이 앞섭니다. 집콕 생활에서 먹는 부분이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한 번쯤은 이렇게 짧게라도 정리해보고 싶었습니다. 여러분들은 집에 계시는 동안 어떤 음식들로 즐거움을 찾으셨는지요? 곰은 쑥과 마늘로 백 일을 버티고 환웅이 되었다는데 저희는 이렇게 먹었기 때문에 앞으로 사십 일을 더 버텨도 여전히 곰의 모습으로 남아있겠죠. 여러분도 건강 비축하셔서 더운 여름 무탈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